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또 보셔서 좀 지겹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겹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십시오. 안내는 좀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데이터 센터를 지정했을 때 이점에 대한 부분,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주관해서 하고 있는 홍보나 안내 관련된 부분들, 그 다음에 공모전, 그 다음에 유공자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실제 보시면 앞에서 뭐 데이터 센터 사례를 통해서 참조표준에 대한 이점은 충분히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는 국가 데이터 센터가 되면서 과제가 아니라 국가 체계에 같이 참여하는 기관으로서 200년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가주시면 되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. 아까 송미영 박사님께서 지정서를 4개째 받는다고 그랬는데요. 그게 더 많아질 수 있도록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국가적으로 사실 참조표준은 국가표준 제도로 데이터를 국가표준으로서 다 법에서 다루고 있는 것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일합니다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국가적인 일을 하는 그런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데이터는 실제로 기술 이전도 하고 실제 연구자들은 논문도 쓰고 다양한 분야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1, 2년 축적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. 아까 송미영 박사도 그렇고 저기 강성환 대표님도 그렇지만 적어도 5년 이상 10년을 모으면 굉장히 파워풀한 역할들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국가기술표준원이 지속적으로 그런 일들이 될 수 있게 체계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믿고 국가기술표준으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저희 정보들은 국가기술표준원의 홈페이지에서도 이 표준에 대한 저희 참조표준뿐만 아니라 국가기술표준원은 우리나라의 3대 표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성문표준, 측정표준, 그 다음에 참조표준을 포함해서 국가표준 체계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참조표준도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 되고요. 또 하나 조금 더 참조표준에 대해서 자세히 보고 싶다 그러면 국가참조표준센터 홈페이지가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오시면 참조표준으로 오픈되어 있는 데이터들도 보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들에 대한 정보들도 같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오늘 또 홍보를 하지만 저희 SNS 홍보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유튜브로 참조표준에 관련된 정보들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참조표준을 치시면 관련돼서 인터뷰한 내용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광해 과장님께서 설명해 놓으신 그런 유튜브 자료들도 있고요. 하니까 많이들 들어와서 지금 유튜브로 보실 테니까 끝나면 참조표준을 한번 찾아봐 주십시오. 네, 공모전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7월 중순이나 8월쯤에 공모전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9월 말에도 공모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 공모전은 국가기술표준원장 상을 해서 다양한 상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가 같이 좋은 아이디어를 가진 분들께서 많이 공모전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참조표준 관련해서 활용을 하거나 또는 참조표준을 개발한 데이터 센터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세계 표준의 날 국가기술표준은 표준정책과에서 포상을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하셔서 대통령 표창이나 훈장들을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데이터 센터로서 뿐만 아니라 또는 이런 표준의 날 유공자 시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관련 기준 같은 것들은 자세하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또 궁금하시면 여기 표준협회 문진규 팀장님께 또 연락을 주십시오. 네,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